일단 요 도굴꾼 이거 먹으러 갑시다. 뭔가 딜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이 아저씨가 그 거는 처음에 포효가 좋다고 하더라고. 가봅시다. 돈이 얼마 없어서 장신구는 일단 대충 껴줬어. 기본 딜 그게 사실 멍멍이는 주 딜이 아니고 서포터더라고요. 서포터. 멍멍이가. 스킬이 막 스트레스 조절해주고 막 표식 찍고 뭐 강화시켜주고 뭐 본인 체력도 저기 하고 해서 이 돌진 이거 하나가 저긴데, 음, 근데 그냥 딜도 하면서 스트레스 해소도 시켜주고, 음, 그리고 이거 야영 기술도 좋아. 치료 기술, 치료견하고 감시견 이게 기습에 야습 방지도 해주고 스트레스도 떼, 떨궈주고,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본 저기가 스트레스가 많다 싶으면 나 지금 스킬 배워줘야 되는데 스킬을 못 배워준다. 돈이 없어가지고. 여하튼 일단 갔다 와서 저 도굴꾼 장신구 얻으러 가야겠다. 헤헤헤헤. 사백 원 남았다. <laughs> 아, 삽 안 살 뻔했다. 삽, 삽. 삽 세 개면 되겠지? 가자. 출장. 돼지 왕자는 한 번도 안 잡, 처음 잡았다.
The ways and rituals of blood sacrifice are difficult to master. Those from beyond require a physical vessel if they are to make the crossing into our reality.
당분간 밑에 일 레벨하고 삼 레벨 보스들 잡아서 그거 해야 돼.
The timing of the chants is imperative. Without the proper utterances at precise intervals, the process can fail spectacularly.
애들 렙업도 시키고 이 밑에 요거 안 잡은 애들 가서 잡아야 될 것 같아.
A nameless abomination.
아우, 인돈이 왜 이래?
A testament to my failures. It must be destroyed.
인돈이 왜 이러세요?
Such blockages are unsurprising.
아유, 삽 안 사왔으면 <laughs> 시작부터 어떻게 일부 그리기가 돼?
These tunnels predate even the earliest settlers.
해서 일로 다시 가서 요렇게, 요렇게 가야 돼. 근데 그러면 이런 데는 못 간다? 거기에 뭐 있는지 모른다? 그렇다고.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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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음, 미안해. 내가 좀 <laughs> 한 가지밖에 생각을 못해. 한 가지밖에 생각을 못해. 다른 길이 있을 거란 생각 따위 하지 않는다. 아, 우리 기, 어우, 기본적인 돈도 좀 벌어가야 되는데?
Mind that such missteps are the exception and not the rule.
음. 어우, 시작부터 고발하시려고요? 그거 때렸다고 바로. 아, 회피하셨어. 아, 삼 열까지밖에 안 되네? 좋아, 약화의 중독. 어, 음. 약화가 둘 다 있으시구나. 와.
Continue the onslaught.
좋아.
Destroy them all.
이거 출혈 언제 없어져, 근데? 댕댕이 아저씨. 약화를 없애주시고. 너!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회피, 방어.
방어. 데미지는 별로네? 기절. 음. 구토? 헉! 안 돼! 질병이라니! 아이코. 회피를
Obliterated.
매 차례마다 삼 스트레스 두 차례? 저주를 걸어. 회피 속도 기절! 어예. 음, 대상의 명중과 치명을 올려주는 게 이게 얼마나 올려주는 거지? 아, 전체 debuff, 아, 전체 buff네요. 아하. 아, 그렇군. 저항했어. 아이코. 죽어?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죽어버려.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애들이 저주의 약화가 같이 다 있어서 얘도 나름 물면 출혈이 걸려. 일이지만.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근데 변신을 하면 다른 사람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줘서 굳이 개인 둘 데려가는 거 아니면 변신할 필요까지는 없다던데? 이 아저씨가 선적이 돼야 되는데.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The ground quakes.
예. 공격이 먹혀 들어갔지.
안 돼, 아저씨. 올. 다들 회피들이 좋은데? 음, 너! 잠깐 자고 있어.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음, 아이코. 죽어버리셨네. 중보병을 뭐 점사해서 이거 철퇴로 내려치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버프 위주로 쓰라고 하더라고.
Precision and power.
혼자 스트레스가 좀 높으시네? 아, 이게 전체 저기다. 혼자 스트레스 저기가 아니고 전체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두 차례, 세 차례. 한 번 더 기절해봐. 오예. 환란의 동반자 이게 개인이 아니고 전체 파티 저기 하는 거네.
Soothed.
진정하거라 다 나왔다?
Sedated.
<laughs> 그리고 이걸로 때리고 기절 풀렸고 왜 싸움을 질질 끄는 거야? 미안해. 어우, 팩, 이 사람이 짜증내. 너 뭐야? 잠깐. 어, 짜증냈어 나한테. <laughs> 야, 너 때문에 스트레스 올랐잖아. 뭐지 이놈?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이 아저씨 뭐지? 아니 성격에 뭐 없는데 이기적 이런 거? <laughs> 아니 이기적 이런 것도 없는데 왜 이래? 아저씨. 아니 대뜸 말이야. 음흠.
거참? 당혹스럽네? 살림지에서 안 쓴, 잘 안 쓰는 게 뭐래? 사육장이구나, 여기가. 음, 해독제? 해독제 정도일까? 에이, 진짜 가방 늘려주는 모드 없니? 꼭 쓸 것 같은데. 내가. 신나게 쓸 것 같은데. 헉! 이 방의 우두머리. 책이다. 다시 들어가. 안 가도 될 것 같아. 모드가 있긴 합니까? 진짠가요? 나 그거 받고 싶다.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정말이야. 아, 이 아저씨 속도를 늘려주고 왔었어야 되는데.
Another one falls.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많이, 많이, 많이 벌어오면 좋지, 왜? <laughs> 난 좋은데? 많이 벌어와서?
Back to the pit.
우리 중부병 아저씨, 그러니까 속도 올려주는 템을 썼어야 되는데. 속도 올려주는 템. 그래야 초반에 시작하면서 버프 걸고 시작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예. 어흥.
Begone, fiend!
오! 책, 저도 바닐라로 게임하는 사람이지만 인베는 아니야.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그렇지 않아. 아니, 해독제 없앴는데. 아씨. 그 와중에. 일이야? 뭐, 뭐.
대상 강화 이거는 한 번 정도밖에 안 되네.
Executed with impunity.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음, 음, 두 자리가 필요해요? 붕대, 성수? 멍멍이 이건 갖고 가야 되는데 왕자 처치하려면. 아, 버려 버려. 에이, 붕대 따위. 참아 그냥. 아이, 뭔 놈의 함정을 그렇게 다들 밟아대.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이거 그거 아니야? 주술적인 낙서? 디-, 회피 마이너스 이십이래. 회피가 마이너스 이십이래 여러분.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어허, 골동품이 여기 있네. 어허, 여기도 있고. 음흠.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오, 예. 어흥! 꺼져라! 헉, 출혈의 약화라니, 아저씨. 기절! 이번 타임이 너라고. 자, 잠깐. 어이쿠, 우리 피가 많이 줄어있네. 옴, 아, 아재요. 그러지 맙시다, 우리. 음. 그래요. 이렇게 하세요, 좀.
음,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뭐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들고 가지. 돈은 일도 못 벌게 생겼는데. 응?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망했어, 망했어? 어흥. 좋았어. 퇴퇴. 잘한다. 그리고 네가 얘를, 아! 육이 남았어요. 아저씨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이코. 표식 찍혔다. 큰일 났다. 이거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 힐을 줘야겠다. 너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빠지니? 얘 뭐 알아서 죽을 거고. 너! 너! 얼른 죽어라.
A death by inches.
음흠. 음? 너!
A decisive pummeling.
오호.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철퇴? 아니, 아, 이쪽엔 철퇴고 이쪽엔 식칼이었어? 음. 그렇구만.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이거 먹어? 근데 이거 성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 성수? 그거 아니야? 성수 내, 넣어야 긍정적인가 부정적 기벽 없어지는 거잖아. 망했는데? 성수 없네? 끝났어. 끝이야. 우린 망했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야수공포증이 있으셨어, 아저씨? 하, 망했어요. 망했어, 망했어. 그냥 만져볼까? 불경한 흉문들이 강력한 힘이 담겨있을지도 모릅니다. 안 되겠지? 망, 망한 것 같지, 우리 님이? 채. 이렇게 나의 뒤통수가. 이렇게 뒤통수가. 가자. 우리는 재수가 없는겨. 그냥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끝인겨. 근데 돈도 못 벌고 이거 어떡하냐? 응? 우리? 돈도 못 벌고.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큰일이네.
Rats in a maze.
스트레스 이에 스트레스 십일? 야습을, 기습 야습 방지 이거 하나 하고요. 이 아저씨가 주는 게 모든 동료에게 피해하고 치명타. 모두에게 회피와 치명. 피해하고 치명타가 낫지? 본인은 아니네 또. 그래, 아저씨는 버프나 줘, 버프. 이 아저씨는 본인에게, 이 아저씨는 뭐 없네. 동료 한 명. 스트레스 이 남았, 남았지? 이 아저씨도 동료 한 명. 스트레스는 정리했네. 갑시다 이제. 에이. 어디 가운, 여기 성수만 따로 안 팔아주시나요? 아, 진짜. 그거 나오면 냉큼 다시 되돌아갈 텐데. 그치? <laughs> 하고, 아, 요, 이거하고 요거를 못 보긴 하는데 일단 일로 가자. 아, 여기도 하나 있구나. 아이쿠. 우와우.
Annihilated.
우와우. 왜 좋구나. 피해? 피해면
A powerful blow.
너는 잠깐 기절. 아저씨는 약화. 좋네. 다시 한번 기절해봐. 오, 죽었어. 중첩 되나? 아, 세 차례. 명중에 치명? 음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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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채찍. 에헤이, 피 일이라뇨. 에이. 기절. 우리 아저씨 지금 이번에 한 판 저기 있잖아. 스트레스 살짝 떨궈주시고. 이것도 데미지가 있었던가? 있군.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질병 저항? 금방 먹은 건 뭐야? 이게 더 싸. 두 개짜리가 더 비싸. 이건 뭐야? 희생의 제단? 희생의 제단이 또 뭐야? 이것도 성수가 아니, 성수 아닐까?
뭘까? <laughs> 아, 아. 사육장 탐험가 약탈자 기벽이나 스트레스 오십이나 랜덤한 부정적 기벽이나 질병을 제거해준다고? 아저씨 지금 질병 있는데 혹시 해볼까? 사육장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었어? <laughs> 와, 사육장 모험에 사육장 약탈자? 오, 아저씨 쩌렁. <laughs> 운빨. 사육장에 아주 그냥 특화되신 분이 되셨네. 사육장에 특화되신 분이 되셨어. 그러므로 정찰을 해주십니다. 아저씨가. 뼈무덕, 아니 칼무더기 이거 붕대잖아. 붕대 없어?